자, 12번째 유형. 자, 두 그래프의 위치관계와 2차 부등식. 자, 여기 마찬가지 위치관계 부등식이잖아요. 그죠? 부등식에서의 위치관계 그러면 그래프 그려가지고 확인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프 그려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만나지 않는 경우래. 요 유형은 만나지 않는 경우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뭐냐면 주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2차 함수. 자, 요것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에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렇다 라고 하면 얘는 분명히 아래로 볼록해야 될 거고, 요 직선은 뭐 증가하든 감소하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지. 그치? 만나지 않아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항상 성립하면 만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만나지 않는 경우 이런 거 뭐 항상 성립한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죠. 아니면 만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할 때도 있고 바로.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이거는 결국에는 뭐야, 만나지 않는 거니까 이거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어? 실근이 존재하지 않음. 그 얘기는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됨. 이런 거죠. 그치? 그러니까 이걸로 가면 되는 거야. 우리가 2차식이니까, 어? 2차 방정식에서의 실근 같은 경우는 판별식으로 따지면 되겠다. 물론 이제 나중에 가면 이 판별식을 쓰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거예요. 왜냐면 이 판별식은 2차 방정식에서만 있는 거잖아. 우리가 이제 식을 써서 계산할 때 이게 2차 방정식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 판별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을 하는 거고, 2차 방정식이 아닌 경우에는 그래프 그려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프 그려서. 알겠죠? 기본은 항상 뭐다? 그래프를 그려서 하는 거다. 근데 특별히 얘는 2차 방정식의 형태니까, 2차 부등식이니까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이용하면 안 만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나중에 다른 뭐 원이랑 직선이 안 만나요 그런 거는 중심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다 뭐 이런 걸 이용을 할 거거든. 그러니까 그 어떤 식이냐에 따라서 그 만나지 않는 경우에 확인하는 방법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2차식에서는 판별식을 이용하면 될 거다라는 거, 그것만 좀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자, 문제 보시면 자, 1056번. 자, 2차 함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도록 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일 거고, 요 직선이 뭐 이렇게 되든 뭐 이렇게 되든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 이거잖아요. 그지? 그럼 만나지 않는 거니까 우리가 얘를 식을 그냥 부등식을 세워서 부등식을 세워서 요게 이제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요걸 정리를 해요. 요거 오른쪽으로 이항할까요? 2x제곱에 여기 이제 플러스 a 플러스 4의 x가 되고 플러스 2가 되고 오른쪽으로 이항했으니까 오른쪽이 더 0보다 큰 거죠. 얘가 큰 거야. 이게 큰 쪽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자, 요곳에 이거는 0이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왜냐면 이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니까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요걸 이용하면 되는 거지. 만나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판별식 쓰면 돼요. 판별식 a 플러스 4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이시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6인가요? 자, 이게 0보다 작다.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 지금 그냥 이거 전개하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 되죠? 합차 공식. 이거 4의 제곱이니까. 그죠? 그러면 자, a 플러스 4에다가 4를 빼고 그러면 a가 되고요. 자, a 플러스 4에다가 4를 더하면 8이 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 이거 인수분해 바로 할 수 있죠? <laughs> 자, 그러면 두 근 사이니까 a는 0보다는 크고, 아, 아니네. 마이너스 8보다는 크고 0보다는 작다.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항상 아래쪽에 있다. 그러니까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 하는 거예요. 사실은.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 자, 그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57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 이거보다 항상 위쪽에 있다 라고 했죠? 그러면 요거 식을 그냥 세워서 일단 식을 이렇게 세워놓고 항상 위쪽에 있어요. 자, 이게 항상 성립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이항을 하시고요. 플러스 4죠. 자, 이게 항상 성립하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 아, 만나면 안 되는구나. 실근을 갖지 않는구나. 즉 판별식이 0보다 작구나 로 하시면 됩니다. 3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4이시니까 마이너스 16. 이게 0보다 아이고 작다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 k 플러스 3이라고 쓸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보기 쉽죠? 이거는 합차 공식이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인수분해. 그러면 여기다가 4를 뺀 거, k 플러스 3에 4를 더한 거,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두 근 사이니까 마이너스 7하고 1 사이. 그럼 정수 k의 최대값은 0이고요. 0이고, 그 0 곱하기 얼마든 0이네. 그죠? <laughs> 최소값은 마이너스 6이고. 자, 그래서 곱하면 0입니다. 됐죠? 자, 다음.
자, 58번. 자, 2차 함수 그래프가 직선 얘와 만나지 않도록이라고 했어요. 만나지 않도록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mx 하고 마이너스 3하고 만나지 않아야 되는데 얘는 아래로 볼록한 거잖아. 근데 y는 3이 어떻게 이렇게 안 만나는데요? <laughs> 아니죠. 자, y는 3이면은 이제 가로로 된 직선인데, 그지? 가로로 된 직선인데 이게 이렇게 있으면 되는데 안 되죠. 이게 계속 올라가니까 만나는 거잖아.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항상 위에 있어. 이 직선이 항상 아래에 있어. 이게 항상 성립함. 그러면 자, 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항상 성립하려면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 판별식을 써서 자, m제곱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요거는 이제 인수분해 안 되는데 뭐 근의 공식 쓸 필요 없이 우리가 근을 찾으면 m제곱은 12 이렇게 찾으면은 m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니까 루트 10이면은 2루트 3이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루트 3하고 플러스 2루트 3 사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루트 12가 그 2하고 3 사이, 아, 3하고 3, 3하고 4 사이죠. 3하고 4 사이니까 얘가 이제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3보다는 작은 거거든. 그러면 정수 m은 마이너스 3부터, 그죠? 어디까지? 어디까지? 요거 3까지죠. 3. 그죠? 3하고 얘가 3하고 4 사이니까. 그죠? 그럼 마이너스 3부터 3까지는 정수 몇 개 있어요? 그러면은 일일이 세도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3까지는 세는데 3까지는 세는데 요 앞에 마이너스 2까지는 안 셀 거야 이거죠. 마이너스 2까지는 안 셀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랜다. 마이너스 4. 왜 이러지? 자, 마이너스 4까지는 안 셀 거야. 그래서 7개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